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플레이놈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모두 다 참여할 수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살짝 귀찮긴 한데 한번 참여해 두시면은 계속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해놓고서 매번 나올 때마다 이벤트 참여해서 도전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0.38 ethereum 정도 하는 NFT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전에 한정판 NFT 받는 방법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상품은 2명에게 주고 한정판이니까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에 보이시는 이 4가지 사진이나 영상 다운로드 하나 받으신 다음에 여기 해시태그 여기 복사하셔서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글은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시태그 꼭 하신 다음에 영상 아니면 사진 올려가지고 트위터 올리신 다음에 여기 주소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에다가 친구 그냥 아무나 추가 한 명 해주신 다음에 복사하셨던 링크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기가 쓴 그 트윗글을 올려주시면 되고, 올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이 올린 것처럼 똑같이 보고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이벤트는 끝났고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방법은 플레이놈에서 써놓은 게 있는데 제가 거기서 살짝 수정해서 문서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플레이놈 사이트에 가셔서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여기 지갑이 보이실 겁니다. 사이트에 지갑 누르고 여기 LM 월렛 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 주신 다음에 이런 창이 뜨면은 KYC 쭉 진행해 주시면 되고, 진행이 완료가 다 되시면은 프로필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료 표시가 돼 있고 여기에다가 엔코 샵 6498이라고 추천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놈 디스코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 KYC 인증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거 눌러주시고 인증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완료됐다고 뜨는데, 만약에 완료가 안 되시면은 저한테 물어보던가 티켓을 열어서 관리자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거 KYC를 완료하시면은 이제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은 KYC airdrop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미션들이 쫙 나와 있는데 무시하시고 여기 있는 파란색 버튼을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안된 미션은 빨간 글씨로 알려주기 때문에 그거 완료 다 하시고 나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완료가 되고, 여기 보이시는 시간이 나오는데 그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뭘 어떤 걸 주는지 알고 싶으시면은 여기 OpenSea라고 써져 있는 링크가 있는데 이걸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NFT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고, airdrop 말고도 활의를 얻을 수 있는 채널이 있는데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저는 airdrop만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활의 돼봤자 뭐 minting 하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airdrop만 하고 있고, 당첨 확인은 여기 winner, KYC winner 채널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거나 모르신 거 있으면은 티켓, 여기 보이시는 ticket help라는 이걸 눌러서 위쪽으로 올라오면 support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관리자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카카오톡 단톡방 오셔서 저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